안녕하세요, 꿀단지피디입니다. 얼마 전에 고프로 히어로7 블랙과 스마트폰 짐벌의 영상을 비교하면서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을 살짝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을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고프로 히어로7 블랙에 대한 이야기는 뭐 기능적으로 뭐 설정을 어떻게 하고 조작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성능적으로 과연 구매할 만한 메리트가 있는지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이야기는 과연 이 고프로 히어로 세븐을 사는 목적이 무엇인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을 살 때 뭐 당연히 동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데, 간혹 나는 사진도 많이 찍으니까 혹시 영상을 안 찍더라도 사진을 많이 찍으니까 괜찮아 라는 생각으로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고프로 히어로7 블랙으로 찍은 사진을 들여다보면 그냥 단순하게 크게 봤을 때는 뭐 그럭저럭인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만 더 확대하거나 세밀하게 보면 노이즈가 굉장히 심하고 어떤 선명도도 굉장히 떨어집니다. 심지어 낮에 찍은 사진도 확대해보면 노이즈가 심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사진을 많이 찍으니까 혹시나 영상을 촬영하지 않아도 괜찮아 라는 생각으로 이 녀석을 구매할 생각이라면 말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할 이야기는 과연 이 녀석을 구매했을 때 어떤 영상을 촬영할 것인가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통 이 액션캠, 뭐 이 고프로를 사는 이유는 어떤 활동적인 상황에서 조금 더 부드러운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인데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평소에 그런 영상을 찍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평소에 정말 여행을 많이 가서 뭐 액티비티를 굉장히 많이 즐기는 분들이라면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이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물속에서나 뭐 산에서나 강에서나 들에서나 뭐 아니면 자전거를 탈 때나 굉장히 본인이 이 촬영하면서 움직임이 심하면 분명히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보통 우리는 이 어떤 뭐 스마트폰도 그렇고 이 고프로 히어로7 같은 액션캠으로 촬영을 할 때 촬영하는 사람은 가만히 있고 보통 촬영 대상이 움직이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사실 이런 뭐 액션캠이 필요가 없어요. 촬영자는 가만히 있기 때문에 떨림을 잡아줄 필요가 없거든요. 뭐 단순하게 한 이 정도? 이 정도 움직이는 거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해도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과 또 거의 똑같은 화질의 영상을 얻어낼 수가 있어요. 즉, 과연 촬영하는 내가 많이 움직이느냐 아니면 내가 찍고 싶은 피사체가 많이 움직이냐를 생각해서 정말 내가 많이 움직이면서 촬영을 한다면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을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 요소는 과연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을 구매해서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인가입니다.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을 통해서 스마트폰 짐벌과 비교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당시 그 영상을 보면 어떤 걷는 상, 걷는 정도의 액티비티에서는 뭐 스마트폰 짐벌이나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이나 비슷비슷하지만 조금 어떤 뛰는 상태, 굉장히 활동량이 많아지고 과격하게 움직이는 상태에서는 뭐 당연히 짐벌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냈습니다. 뭐 짐벌 같은 경우야 어떤 하드웨어, 물리적으로 이 떨림을 잡아주는 거고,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 손떨림 방지 기술, 즉 소프트웨어적으로 떨리는 영상을 안 떨리는 것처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뭐 물속에 들어간다거나 뭐 스카이다이빙을 한다거나 굉장히 어떤 특수한 환경에 놓이게 된다면 당연히 극강의 휴대성을 가진 이 고프로가 좋기는 한데, 어떤 일반적인 약간 액티비티 상태에서는 오히려 뭐 십만 원, 뭐 비싸야 십만 원 후반대까지 하는 정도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스마트폰 짐벌이 더 좋고요. 뭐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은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네 번째 포인트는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을 야간에 사용할 것인가입니다. 이 녀석을 가지고 야간에 뭐 영상 촬영이든 사진 촬영이든 찍어보면 뭐 일단 결론적으로 결과물이 굉장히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사실상 뭐 야간에 찍은 어떤 결과물은 사용하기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본인이 무엇인가를 야간에 많이 촬영해야 된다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이 적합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는 기능적인 부분 중에 타임랩스에 대한 부분인데요. 고프로 히어로7 블랙에는 time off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뭐 결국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타임랩스랑 비슷한 기능인데, 이 타임랩스처럼 촬영이 되면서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촬영을 잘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에 들어가 있는 어떤 촬영 기능 중에 가장 강력한 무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래서 많지는 않겠지만 이 타임랩스와 같은 조금 특이한 영상을 촬영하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분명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포인트는 사용 빈도입니다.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을 보통 가장 많이 구입하는 경우를 보면 뭐 동남아라든지 어떤 뭐 어떤 물이 있는 곳으로 떠날 때나 아니면 굉장한 액티비티를 앞두고 구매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그런 활동을 한번 하고 와서 분명히 그때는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런데 그 이후에 그냥 어딘가 뭐 장롱이나 서랍 안에 방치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일 년에 뭐 한 번 휴가를 가는데 나는 이 녀석을 꼭 쓰고 싶다든지, 아니면 정말 몇 년에 한 번 어떤 어디론가 떠날 때 나는 고프로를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라는 어떤 굉장히 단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 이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을 구매하는 것보다 대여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수가 있어요. 저도 사실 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이 굉장히 궁금해서 한 십 일 정도 돈을 주고 대여를 했는데 뭐 한두 번의 목적을 위해서 구매하기보다는 차라리 약간의 돈을 지불하고 대여를 하는 게 경제적으로 훨씬 이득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포인트는 인터페이스입니다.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은 뒤쪽에 터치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면 우측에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뭐 전원 버튼인데요. 모드를 변경하는 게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누르면 사진, 뭐 동영상, 사진, 타임랩스가 자동으로 변경이 되고요. 뭐 기본적인 세팅 같은 경우에는 다, 다 터치로 이렇게 됩니다. 해상도라든지 이런 부분은 가볍게 보고도 이렇게 터치로 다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사진 촬영이나 영상 촬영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버튼만 눌러주면 되기 때문에 인터페이스 자체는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제가 지금 표를 하나 띄워놨는데요. 여행을 자주 가거나 본인이 직접 움직이면서 촬영을 많이 하거나 또는 뭐 취미가 액티비티, 뭐 자전거를 탄다든지 뭐 등산을 한다든지 스쿠버 다이빙을 한다든지 등등 굉장히 어떤 액티비티 활동을 많이 하는 분들에게는 분명히 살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진을 함께 찍겠다고 염두에 두신 분들이나 야간에도 사용을 하고 싶다, 그 다음에 정말 흔들림 없는 어떤 고퀄의 영상을 원한다 하신 분들은 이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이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실 이 녀석을 빌려가지고 사용해보고 괜찮으면 한 대 구매하려고 했는데 저는 일단 구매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미 뭐 스마트폰 짐벌을 가지고 있어서 그냥 평소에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에 스마트폰 짐벌을 하나 더 가지고 다니는 형태로 촬영을 계속하려고 하는데요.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에 대한 여러분의 선택은 어떠한지 궁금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잠깐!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 구독을 누르고 재미있고 흥미로운 꿀단지티비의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세요.